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일요일 아침 상쾌한 아침입니다. 이 주변에는 벚꽃이 만개가 됐고 또 저 가쪽으로는 아직 필라고 몽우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한번 제가 이 벚꽃 있는 장면을 한번 싹 돌려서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저 밑에도 벚꽃이 막 이렇게 보이죠. 벚꽃이. 벚꽃. 이쪽에도 벚꽃이 있고 이쪽에 완전 벚꽃이 만개했어요. 만개. 그쵸? 벚꽃이 아주 확 폈죠? 와, 벚꽃이 이쪽에는 별실이 이쪽 군단이 벚꽃이 막 만개가 돼 있네. 제가 이쪽 위쪽에서 걸어 내려왔는데 어제 그저께 제가 여기서 여기 돌담인데 보이지 않습니까? 여기 정각 있고 여기서 제가 저녁 한 6시 넘도록 이렇게 한 2시간 가까이 3시 반부터 한 6시 반까지 이렇게 한 2시간 넘도록 이렇게 했던데 정각입니다. 정각. 그 벚꽃도 보이고, 예, 그래가지고 오늘 일요일이고, 예, 일요일이라도 저는 어차피 오후 근무 나갑니다. 오후 근무하고, 내일은 원래 또 제가 저희 차가 퐁당인데, 예, 요 근래 이제 방아배차라 가지고 일을 많이 못하니까 22개 정도밖에 못하니까 다른 데다가 일을 붙여놨더라고. 그래서 내일은 또 다른 쪽에 가가지고 일을 또 합니다. 차는 저희 차로다가 운행을 다른 차 순번에 그 사람들은 일을 많이 했으니까 쉬고 대신 거기에 원래 대무들이 붙는데 대무들도 하고 우리도 하고 이제 같이 이제 일을 적게 하는 팀을 이제 그쪽에 넣습니다. 그 짝지하고 저하고 내일은 쉬는 날인데 다른 차에 가가지고 하루 종일 일을 합니다. 오후 근무. 그리고 오늘 뭐 특별하게 드릴 그런 말씀은 없고요. 이렇게 이제 운동 나왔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<laughs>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벚꽃이 만개된 거, 벚꽃이 만개된 걸 여러분들, 벚꽃이 지금 막 몽우리 알아가지고 막 필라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대부분 이 주변에 다 그런데 이것만 아주 활짝 폈어요. 활짝 펴가지고 너무 보기 좋아요. 여러분 오늘도 일요일 가족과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예.